주식시장이 지금 너무 활황이다 보니까 다들 되게 조금 겸손을 잃은 것 같아요. 너무 자신만만함이 뿜뿜인 것 같습니다. 자, 너무 쉽게 보는 것 같습니다만, <laughs> 네, 항상 말씀드립니다. 지금 시장 아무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시장인데요. 지금 이런 시장에서 주식을 하게 되는 분들, 처음 하시는 분들 전부 샀다가 보면은 네, 바로 갈 때도 있고 아니면은 멈춰도 또 가고 막 이럽니다. 그러다 보니까 본인의 실력이 아니라 네, 자, 시장의 흐름 때문에 가는 건데도 본인의 실력인 줄 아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 2, 3개월 만에 주식을 그렇게 잘한다? 그러면 네, 워렌 버핏이 왜 나오겠고, 네, 주식왕들 뭐 이런 분들이 왜 나오겠어요? 그렇죠? 네, 자, 여러분들, 네, 한 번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마스터할 수 있는 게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뛰어난 요리사라고 한다면, 스시 요리사라고 한다면, 예, 어떤 사람이 와서, 예, 여러분들 20년 고생했는데, 사부님, 제가 3개월 해보니까 너무, 네, 장사도 잘 되고 저 때문에, 네, 제가 초밥 만드는 것도 잘하고 뭐 이런다 그러면, 네, 가만히 듣고 있겠어요? <laughs> 자, 그렇죠. 자, 이게 다양한 시장을 겪어야 되는데 그냥 신나는 시장에 들어오게 되면 대부분, 네, 자기가 잘하는 줄 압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솔직히 말해서 제가 뭐 이런저런 뭐 다른 뭐 비하의 의도가 아니라 중학교만 나와도 주식 다 볼 줄 알아요. 한글만 알면, 눈만 있으면 올라가면, 네, 좋은 거니까. 자, 근데 경험을 하지 않고 다양한 요소들이 많은 이 시장에서 그냥 추세만 보고 들어왔다가, 네, 나중에 후회하는 분들이 바로 이런 분들입니다. 여기서 물리는 분들, 2021년 이 자리에서 들어와서, 네, 물려서 이렇게 이렇게 큰 고생을 한 분들. 자, 지금 다시 이렇게 올라오니까 최근에 3300에서 요 4000 사이에서 들어온, 빚내서 들어온 분들이 많습니다. 그냥 이게 솔직히 무지입니다. 서울대를 나오건 하버드를 나오건, 야, 이거 주식 너무 쉬운 거 아니야? 내가 어렸을 때 공부를 잘했으니까 역시 나는 잘해. 자만에 빠지지 마십시오. 시장에 겸손하셔야 됩니다. 네, 2년, 3년, 최소한, 네, 3년부터 5년 정도의 다양한 시장의 경험을 갖고 살아남은 분들. 자, 코로나 이런, 네, 급등장에서 지금까지 급락과 다시 반등을 경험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잘하는 겁니다. 지금 들어와서 너무 쉽다고, 네, 오판하고 자만하지 마십시오. 아셨죠? 공부는 천천히 차근차근 파이팅입니다.
우리 함께 공부해 오공주와 함께. 욕심을 줄이고.